네, 맹주성입니다. 아, 오늘은 오늘 아침에 제가 에스엔에스나 옛날에 그 전자신문이라고 있어요. 전자신문에서 보도한 내용을 보고 질겁을 해서 사 일오 진실규명, 이 총선 진실규명은 반드시 다음 대선 전에 이루어져야 하고 그 결과는 기계를 사용하면은 안 되겠다라는 그러한 내용을 그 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사 일오 총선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전자 개표기입니다. 개표. 그런데 양정철이 들어와서 뭐라고 했습니까? 다음 선거부터는 최첨단 기술을 이용한 선거를 하겠다. 이와 같이 했는데 그 최첨단 기술이 뭔지 상당히 궁금했습니다. 사 일오 총선에서 문제가 되, 되고 있는 것은, 어, 프로그램에 의한 전자개표기 조작, 개표 조작이었었습니다. 그리고 박주현 변호사가, 어, 그 우체국 전수조사에서 백십만 표의 이상한 표들, 이거를, 어, 그 문제가 됐죠. 지금 이 전수조사에서. 이 백십만 표라는 것은 뭐냐면은, 어, 주소 불명자들, 거소 투표자들, 사전투표, 우편 그 투표, 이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선관위에서 선거 명부도, 어, 요구를 해도 못 내놓고 있는 이유가 있죠. 선거인 명부 내놓을 수 없는 것이죠. 그것은 왜 백십만 표에 해당되는 이 가짜 유령 투표자들이 있는 거니까요. 아, 그런데 지금 양정철이 들어와서 최첨단 기술을 사용해서 총선에, 어, 선거에 임하겠다라는 이 최첨단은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그것은 오늘 보니까 신문에 발표한 내용을 보니까 이런 거예요. 블록체인 기술 기반 전자투표입니다. 사 일오 총선에서 문자, 문제가 됐던 것은 전자개표예요. 근데 전자투표를 하겠다 이거예요. 그럼 블록체인 기술 기반이란 뭔가 하는 거죠. 지금 우리 변호인단에서 요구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서버 아닙니까? 서버는 지금까지 중앙선관위 한, 하나만이 가지고 있는 모든 선거 기록이 내장되어 있는 컴퓨터예요. 그런데 서버를 문제 삼고 있으니까 이제 블록체인 기술을 하겠다. 블록체인은 뭐냐? 아, 개인 대 개인이 어떤 그, 어, 규약에 의거, 그 합의에 의거, 어떤 일을 해결을 보는 것인데요. 개인 대 개인이 가지고 있는 모바일, 그러니까 휴대폰이죠. 또는 컴퓨터, 이 자체가 서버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서버가 투표한 사람만큼 서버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서버의 문제점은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일오 총선 진실규명이 만일에 대선 이후까지 질질 끌고 가면은 그냥 문제화로부터 멀어져가는, 사라져가는 그러한 운명 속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개개인의 컴퓨터가 다 서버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이렇게 주장할 수 있어요. 아, 이제 개개인이 다 기록을 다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투명하고 공정하다. 부정의 개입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런데 블록체인의 경우의 특성은 그건 맞습니다. 근데 그것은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처리된 그런 상황 속에서의 이야기지, 그 정상적이지 않은 상황에서 서버에 들어와 있는, 내 서버 피씨에 들어와 있는 이 데이터의 투명성, 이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겁니다. 이거를 이제 국민들한테 호도할 게 뻔해요. 아, 이거 투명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록이나 중앙선관위에서 가지고 있는 기록이나 다 똑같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투명하고 의심의 여지가 없다. 이렇게 할 겁니다. 이렇게. 근데 그거는 들어와 있는 데이터에 관한 이야기지 그 선거를 한 사람 개개인의 이야기는 아닌 것이지요. 지금 우리가 문제 삼고 있는 거소투표자들 백십만 표에 해당하는 것, 이것은 그대로 문제점으로 남게 되는 것이죠. 오히려 중앙선관위에서 맘만 먹으면은 더 자신 있게 그 조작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죠. 전, 전자투표요, 전자투표. 전자투표 만일에 투표할 수 없는 사람들 빅데이터를 가지고서 명단을 백십만 명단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러면은 이 컴퓨터, 여러분들 드루킹 사건 아시잖아요. 아이, 아이디만 바꿔가지고 순식간에 일 초에 뭐 몇천, 음, 몇천 장씩 뭐 좋아요 누르고 뭐 이런 여론 조작하는 거 다 아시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백십만 표의 빅데이터이고 선거 투표에 임할 수 없는 사람 명단을 가지고 백십만 개의 아이디를 가지고서 선거 조작을 하면은 누워서 떡 먹긴 거죠. 그 데이터가 내 피씨에 들어온 데이터로 또 투표 전체에 공유하고 있는 똑같은 데이터로 들어갔던들 이 데이터는 투명성이 있는 데이터입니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대선에서 이러한 그 계획을 하고 있다는 이 자체 때문에 사 일오 이 총선의 진실규명은 반드시 대선 전에 이루어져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오늘 아침에 했습니다. 그 결과는 그 부정선거였다고 결과가 나면은 다시는 기계를 사용해서는 안 되겠구나 하는 것입니다. 만일에 기계를 사용, 사용을 하게 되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블록체인, 블록이라는 것은 내 컴퓨터 대선에서 만일에 예를 들면은 투표 결과가 발표가 될 겁니다. 그러면 내 컴퓨터에 일 분 단위로 데이터가 들어온다고 했을 때 일 분, 이 단위가 블록이 되는 것이에요. 뭐 십 분 하면 십 번이 블록이 되는 것이고요. 체인이라는 것은 우리 개개인의 어떤 전체 연합, 이거를 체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블록체인. 지금은 가상화폐 여기에 사용하고 있어요. 물론 개개인의 그 공유되고 똑같은 데이터가 공유하고 있는 이 데이터를 해킹, 해킹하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이 돼요. 한두 사람 해킹해가지고 데이터가 지워졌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 데이터까지 지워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해킹이 거의 불가능하다. 이건 이론적으로 맞습니다. 그렇지만 전자 시스템이라는 거는 그러한 제도가 나오면은 그거를 또 침투할 수 있는 제도가 나오게 돼 있는 것이 전자 시스템이거든요. 근데 현재 상태의 기술로는 해킹이 불가능하다고 보고요. 그러나 문제가 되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누가 투표를 했, 했느냐, 이 누구, 이거는 증명할 방법이 없다 이거죠. 지금은 선거인명부 내놔라. 또 중앙선관위에서 가지고 있는, 어, 서버 이 기록 내놔라. 이런 말이라도 할 수 있죠. 그런데 블록체인 이 기술 기반을 가지고선 선거를 했을 때는 누구한테 무엇을 내놓으라고 하겠습니까? 이것도 길이 막힌다는 겁니다. 이것도 이러한 그 기술 기반을 위해서 양정철은 미국에 갔던 게 아닌가 의심스러워요. 이 기술 도입을 위해서. 그리고 삼 개월 만에 들어왔죠. 그리고 와서 한다는 소리가 뭡니까? 최첨단 기술을 사용해서, 최첨단 기술이 뭔가 있어요. 그게 뭔가 있습니다. 그랬는데 전자신문에 발표했더군요.
블록체인 기술 기반 전자투표, 개표가 아니에요. 투표, 투표입니다. 지금 우리가 문제 삼았던 전자개표기의 개표, 이거 다 없어질 거예요. 전자투표를 하니까. 그런데 아직은 그 기술, 기-, 어, 저 시설이 확보가 안 돼서 금년 말까지 끝내겠다고 합니다. 시, 시운전은 다 끝났고요. 이천십팔 년도부터 해갖고 이제 시설만 금년 말까지 하고 투표에 사용하겠다 이러고 보도가 됐어요. 이러고요. 자, 그러면 가만히 생각해 보자고요. 현재 기술 그 가지고서 금년 말까지, 어, 그 시설을 구축하는 것이 천만 명 정도 수준이래요. 천만 명. 천만 명 정도가 전자투표를 할 수 있다. 이런 정도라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나머지 예를 들어서 이천만 명이 유권자라고 한다면은 나머지 천만 명은 현재 시스템 그대로, 어, 투표장에 가서 투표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에서 무슨 문제점이 일어날 수 있겠는가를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전자투표를 하는 경우에는 내가 투표라는 즉시 데이터가 입력이 돼서 집계가 끝나는 상황입니다. 그 순간에 전자투표를 하지 않은 사람은 투표소에 가서 투표하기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상황 속에서 전자투표한 사람은 집계가 끝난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전자투표한 사람은 집계가 끝났기 때문에 누가 몇 표를 얻었고 누가 몇 표를 얻었구나, 이거 뭐 금방 나오는 거 아닙니까? 투표소에 가서 투표하는 그 순간에 다 나오는 데이터들이에요, 이것은. 그 이후에 발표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투표소에 가서 투표한 사람들 다 끝나고 그거 갖고 합쳐가지고 할 거 아니겠어요? 발표는. 자, 그러면은 미리 집계가 된 이 상황에서 누가 몇 표, 누가 몇 표 아는 상황 속에서 아, 이거 안 되겠구나 하면은 투표소에 가서 우리가 투표한 이 데이터 조작 안 하리라고 하는 그 보장 누가 합니까? 왜 이런 여지를 만들어 놓느냐 이겁니다. 꼭 그렇게 한다 이것보다도 왜 그런 여지가 있는 투표 제도를 자꾸 가느냐 이 말이에요. 선관위는 한번 우리 저 블록체인에 대해서 아는 사람 많이 없으니까 선관위가 그걸 주도하고 있다고 하니 나와서 한번 해명 좀 해보세요. 블록체인에 대해서 한번 해명을 하시고 이것이 어떻게 투명하고 어떻게 공정한지 이거 설명 좀 해보시라고요. 이거 블록체인에 대해서 아는 사람 많지 않잖아요. 현재 특수 계층만 그걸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블록체인 기반 기술 이거 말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그렇게 아주 생각을 했습니다.
사일오 총선 진실규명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법치가 무너졌다. 이게 첫째일 겁니다. 법치가 무너진 나라가 이게 나라가 아닌 거 아닙니까? 이건 나라가 아니죠. 법치가 무너진 거는. 그래서 우리는 매주 토요일마다 이렇게 나와서 법치를 재건하기 위해서 나라, 나라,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한 가지 일념 때문에 이렇게 매주 토요일 날 나와, 나와서 이, 있는 겁니다. 자, 그것이 첫째일 것입니다. 그리고 유럽, 프랑스나 독일 이런 데서는 이제 법제화했습니다. 기계를 사용한 선거는 하지 않는다, 못한다. 이게 법제화됐어요. 자, 서-, 다른 나라에서 이 모순점을 다 알고 저 이 원시적인 투표, 개표 이쪽으로 가야만 한다라고 법제화하고 있는 이 마당에 우리 문재인 정권은 뭡니까 도대체? 역행하고 있잖아, 역행하고 있잖아. 문재인 당장 내려와요. 내려와라! 이, 당신 말이야, 어디 외국에 나가서 대한민국 배지를 달고 나간 적 있어? 태극기에 경례한 적 있어? 애국가 제창한 적 있어? 당신 스스로가 이 나라 국민이 아님을 천명한 거 아니야?
맞습니다.
당장 내려와! 두말할 여지가 없어. 선관위, 당신들 뭐 하는 거야? 여기 국민들이 그렇게 무식한 줄 알아? 최첨단 기술 기반? 아는 사람은 안다 이 말이야. 어찌 다음 선거 때 첨단 기술 기반으로 뭐 저 투표를 한다고? 아, 모를 줄 알았어? 선관위 해체하라!
해체하라!
선관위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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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대법관들, 당신들 법관들 맞아? 당신들 사법고시 합격했을 때 처음에 어떤 각오를 가지고 어떤 말을 했어? 이 나라의 정의를 바로 세우겠다 하지 않았어? 그런데 지금 이 시점에서 정치권과 야합해가지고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선관위? 아, 대법, 대법원들. 대법관, 옷 벗어요? 옷 벗어!
아니면은 우리 소송 사건에 걸린 백이십육 건 투명하고 공정하게 빨리 재검표해.
재검표하라!
아리조나주에서 재검표 어떻게 하는 건지 봤지 지금. 거기 방식으로 똑같이 재검표하라 이 말이야.
재검표하라!
네. 자, 선관위, 문제는 선관위예요. 선관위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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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와!